그냥 예전에 알던 저 제가 다 없어졌어요. 긍정적인 거 다 없어지고 우울증 약은 그냥 기분을 둥둥 뜨게 만드는 거더라고요. 그 심장 두근거림? 그 공황장애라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보는 엄마는 늘 누워있는 엄마였어요. 뭐 할 수 있을까? 그럼 나 뭐 할 수 있을까? 이러고 쫓겨도 나보고 욕도 들어보고 정신을 차린 거죠, 제가. 그런 서포트를 받지 않았으면 어, 다시 재기하기 힘들었겠다. 저는 제천이라고 하는 소도시에서 꽃집 운영하고 있는 꽃을닮다 대표 정윤희입니다. 지역사회의 경력단절 여성들이 행복하게 같이 클 수 있는 기업으로 키워내는 게 제 현재 비전입니다. 저는 운동을 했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왕따? 그런 거를 당했었어요. 조금 잘 다독여주시는 선생님만 있었어도 운동을 계속 했겠지 않았나. 그 시절을 겪어내면서 그런 청소년들을 만나서 내가 힘을 줄 수 있는 사회복지사 꿈을 꿨었고요. 학교에서 위클래스에서 상담교사로 일했었어요. 제가 아이를 세 명을 출산을 했는데 출산을 하면서도 계속 끊임없이 일을 했거든요. 산후우울증이 왔던 것 같아요. 그냥 눈물 나고 예전에 알던 저 제가 다 없어졌어요. 긍정적인 거 다 없어지고 그게 이제 우울증에서 지나쳐서 조울증까지 병원을 방문하게 됐는데 입원 치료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상황이 나빠질 대로 나빠지니까 관계라는 거는 그럴 때 확 틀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상담교사로 일할 때 만났던 친구들의 가정 환경이나 이런 걸 보면 조부모 가정, 한부모 가정. 근데 제가 저도 이제 그런 어떤 이별의 경험을 하고 나서 저도 한부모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대면할 자신이 없었어요. 내가 한부모가 되고 어떻게 그 아이들을 만나서 입장을 내가 얘기할 수 있으며 내 아이들한테도 그런 상처를 줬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래서 일을 하러 갈 수가 없었어요. 다음 일을 선택을 할 수가 없었어요. 다시 그 길로 가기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직업소개소를 차렸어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가지고 할 수가 있는 일이었고, 근데 제가 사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물어볼 수 있는 사람도 없고 힘들어서 결국 폐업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그냥 집에만 있었어요. 일 안 하고. 아이들이 보는 엄마는 늘 누워있는 엄마였어요. 아이가 세 명이잖아요. 근데 양육비가 제대로 들어오는 게 아니었고 정신을 차린 거죠, 제가. 뭐 할 수 있을까? 그럼 나 뭐 할 수 있을까? 이러고 제 동생이 권유해줬어요. 언니, 언니 손재주 있으니까 비누꽃 만들어서 졸업식 때 팔아보면 어때? 이렇게 권유를 했어요. 어, 그래, 한번 해볼게 이러고 시작을 했는데 지나가는 사람한테 꽃 사라고 얘기하는 게 말하자면 난전에서 <laughs> 가면 막 쫓겨났어요. 여기 우리가 팔던 자리라고 몇 년 전부터 너네 오지 말라고. 그 난전에 갔던 게 일 년 정도. 쫓겨도 나보고 욕도 들어보고 세상 겪지 않아도 되는 거를 겪고 났더니 이렇게 해서는 이거는 절대 할 수 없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그러면 나 꽃을 배워볼까? 좀 찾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여기는 작은 소도시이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기관들이 굉장히 없어요. 제가 알아보게 된 학원은 성남에 있는 곳이었고 한 시간 사오십 분 정도로. 그러면 이제 가봐야겠다 마음을 먹었는데 막상 거기까지 또 발걸음을 떼기는 무기력증이 있으니까 힘들더라고요. 못 갈 것 같아서 누워 있었거든요. 전화드렸어요, 학원에. 근데 원장님이 그래도 개강날이니까 한 번만 와서 들어보고 내일부터 안 와도 상관없다. 근데 그쪽에서 저를 포기하셨으면 안 갔을 것 같아요. 저를 포기를 안 해주셔서 제가 제이의 삶을 사는 계기가 됐죠. 전 그래서 그런 서포트를 받지 않았으면 재기하기 힘들었겠다. 어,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해요. 제가 오픈했던 시점이 언제냐면 칠, 팔월이에요. 비수기. <laughs> 완전 비수기. 그때 왜 오픈을 했냐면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손님이 없을 때. 처음에 손님 오셨는데 손님이 바라보는 그 앞에서 포장을 해야 돼요. 손이 너무 바들바들 떨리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기다려주셨어요. 그리고 예쁘다는 말을 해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그때부터 정말 연습했어요. 늦게까지 불이 켜져 있는 꽃집이었어요, 그때. 첫 달 매출이 한 삼백만 원 정도? 월세는 낼 수 있겠다. 그리고 나니까 이제 홍보가 뭘까? 왜 홍보를 해야 될까?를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블로그도 작성해보고 네이버 상위 순위를 어떻게 유지하는지도 공부해보고 그리고 나서 매출은 상승했던 것 같아요. 오백, 육백. 일 년을 딱 채우고 났더니 천만 원 정도씩은 그냥. 배움은 한 번으로 끝나선 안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가서 배웠던 때의 배움은 저에게 어떤 용기를 줬다라고 하면 그 이후의 배움은 저한테 스킬을 주는 거죠. 제가 성장했다고 느끼는 건 제가 찍은 사진들로 증명이 돼요. 처음에 만들었던 거 블로그에 <laughs> 보면 되게 웃겨요, 진짜. 아, 색이 너무 촌스럽다. <laughs> 작은 꽃집을 운영했지만 그 속에서 또 어려움이 보이더라고요. 꽃과 관련된 유행이 생겨나면서 꽃집에서 아닌 다른 곳에서 이 선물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생겨나게 됐어요. 그래서 고민했어요. 꽃집 손님을 다른 데로 안 뺏기는 방법이 뭘까? 트렌드를 끌고 가야 되는 꽃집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 요즘 시대가 사진 많이 찍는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핀터레스트 이런 거 보면 외국에서 예쁜 그런 것도 많이 올라오고, 아, 이런 상품들 이렇게 접목하면 좋겠다 싶었던 것들이 이제 하나둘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원예 활동 키트 같은 거를 제작해서 판매를 해볼까, 이제 그런 고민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점점점 좋은 상품을 개발해낼 수 있는 제가 된 거죠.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아, 꽃집에서 생활용품으로 꽃다발 만들어서 팔면 어때? 그래서 그냥 저희 집에 오시면 커트러리 세트 꽃다발이 있어요. 그런 거 누가 사가는지 아세요? 프로포즈 하실 때.
나랑 같이 평생 밥 먹자 이렇게. <laughs> 제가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던 건 저희 한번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은 여기 가면 뭔가 기념일 때마다 선물할 때 다른 거를 선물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셨어요. 그런 부분들이 아마 고객분들이 만족감을 느끼지 않으셨을까 싶었고, 지금 개발 중인 상품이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시제품 나오고 특허 등록하려고 대기 중이어서, 처음에 무언가를 할 때 두려운 마음이 있잖아요. 제일 문제되는 게 자금 부분이었어요. 뭔가 특허를 해도 변리사 비용이라는 게 발생이 됐었고, 뭔가를 만들려고 하니까 금형비가 몇백만 원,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들도 많이 찾아보게 됐고, 그런 자금을 활용해서 지금 특허를 내기도 하고 그런 개발을 하기도 하는 비용에 도움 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거를 이제 이 꽃집 사장님들하고 어떻게 공유해야 되는지가 이제 지금 저의 과제인 것 같아요. 차차 찾아 나가게 될 것 같아요. 자영업을 선택하실 때는 제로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지 않으면 힘든 것 같아요. 제로이지 않기 위해서 진짜 나의 시간, 노력과 열심히 따라오지 않으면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꼭 노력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닌데 고객에게 전달할 수가 없고, 제가 자신감 없이 전달한다면 고객이 그거를 모를 것 같지 않아요. 배움은 항상 있어야 되는 것 같고, 그렇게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가 꼭 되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호점을 내면서 마음을 먹었던 게 있어요. 애기 엄마들 채용하고 싶어. 어, 내가 겪었던 아픔들을 지금 그 엄마들은 겪고 있을 것 같아. 제가 조울증을 치료하게 되고 지금은 약을 먹지 않거든요. 그리고 다시 밝았던 저로 돌아오게 한 어떤 매개체가 꽂힌 거예요. 여기가 점점 커져서 정말 할 일이 너무 많아져서 그런 분들하고 같이 일하는 게 꿈이에요. 아기 데리고 와서 휴게 공간에 눕혀놓고 보행기 태워서 일을 하더라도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저는 그거를 기꺼이 제공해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지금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사회적인 기업가의 마인드를 가지고 기업을 키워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같이 마음 맞는 분들이 오신다면 저는 언제나 환영하고 있죠.